저의 그 정신적 스트레스를 생각하면 그 금액이 그렇게 뿌듯한 건 아니었지만 이렇게 뭔가 하나를 알려줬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내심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설명하는 이유는 그거예요. 제가 가장 당황했던 게 이분의 주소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. 몇 번이고 주소 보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정말 힘들게 주소를 알아냈거든요. 그 절차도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. 생뚱맞게 대전에 가 계신 거예요. 그래서 겨우 찾아낼 수는 있었지만 그래서 이런 경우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처음에 이제 근무를 시작하실 때 대표와 회사에 대한 정보를 이제 꼼꼼히 파악하는 게 중요하겠더라고요. 특히 주거래 계좌라든지 또 개인 계좌를 무슨 은행을 쓰시는지 이런 거를 좀 미리 파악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그분이 저에게 월급을 지급했던 통장이라든지 이런 거를 추려서 제출을 했거든요. 그게 아니라면은 사실 한 5군데 은행을 선정해서 거의 랜덤식으로 제출을 해야 되는데 좀 복불복이라고 할 수가 있어서 좀 미리 대표님의 주거래 은행 같은 걸 파악을 해야 되고, 혹시나 그 계좌 압류가 안 된다 그러면 정말 나중에는 동산 압류까지 가야 될 수가 있어요. 아니면 부동산 보증금이라든지. 그렇기 때문에 어디 사는지 또 차는 어떤 걸 끌고 다니는지 이런 것도 조금 미리 파악해 놓으시면은 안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 바로 전세 보증금에 대한 가압류를 걸 수도 있는 거고, 그 동산, 자동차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압류를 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미리 재산을 파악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. 3년 이내에 약 2회 이상 체불 등으로 인해서 유죄 판결을 받은 경우에는 고액 상습 체불 사업자 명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명단을 또 미리 확인하시면은 그 피해를 예방할 수가 있겠죠. 또 이렇게 한번 한 사람들이 또 쉽게 일을 저지르거든요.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그런 체불 사업주인지 확인을 하시고 재산이라든지 주거래 은행 이런 것도 미리미리 파악을 하시고 또 근로계약서도 꼼꼼히 파악을 하시고 이런 사전 준비가 필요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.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소송을 할 수 있는 변호사다 보니 민사 절차만 남아 있었을 제가 소송을 진행을 하면 됐는데요. 대부분이 그렇지 않겠죠. 그래서 실제 그 소송 절차를 담당하기 위한 그 과정이 필요한데 이때 변호사를 선임하는 비용이 내가 받지 못한 금액만큼 들면은 아무 실익이 없잖아요. 그래서 국가에서는 이 법률 구조 지원 사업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실제 고용노동부에서 그 퇴직 당시에 직전 3월분의 평균 임금이 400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 법률 구조 소송 지원을 받을 수 있게 해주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감독관으로부터 받은 체불 금품원을 가지고 가시면 이 소속된 변호사님들이 소송을 수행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렇게 되면 이 판결문을 받아서 직접 돈을 받거나 압류를 해서 돈을 받을 수가 있고요. 또 하나는 여기서 국가가 대신해서 받아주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. 바로 체당금 제도입니다. 이 체당금 제도는 그러니까 이 확정 판결을 받은 경우에 국가가 먼저 이 근로자에게 돈을 지급해주고 그 부분은 국가가 사용자를 통해 받겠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사용자가 계속 버티고 있으면 근로자의 피해가 너무 심각하기 때문에 정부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원을 해주겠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조금 요건이 있어요. 그 퇴직일 기준으로 해서 6개월 이상 가동된 기업이어야 되고요. 그리고 퇴직 다음 날부터 2년 내에 관련된 소송이 진행되었어야 하고요. 또 확정 판결이 있어야 합니다. 과거에는 이게 대신에 400만 원 한도에서만 보장이 됐었어요. 그래서 미지급 금액이 1,000만 원이라고 하더라도 400만 원까지만 보장받을 수 있었는데 이게 2019년 7월 1일에 개정이 됐습니다. 아주 잘 됐죠. 그래서 그 이후에 판결을 받은 분들은 그 최종 3월분 체불 임금을 700만 원 상한선 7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. 퇴직금도 700만 원 내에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 700만 원, 700만 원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. 그 체불 임금과 퇴직금 합산해서는 또 1,000만 원 한도 내에서 받을 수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체불 임금이 1,000만 원이고 퇴직금이 1,000만 원이다. 그러면 2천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총 합산해서 1,000만 원 내까지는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고용노동부에 신청을 하는 이유는 또 이걸 거예요. 바로 민사소송을 제기하고 싶지만 그 변호사 선임 비용 등이 부담이 되고 직접 진행하기에는 또 절차를 모르는 경우에 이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내시면 거기서 지급이 되면 당연히 좋은 것이고요. 거기서 지급이 되지 않는 경우에도 체불금품원을 받아서 법률구조 지원을 받고 또 이 체당금 제도를 통해서 돈을 대신해서 그 사용자를 대신해서 먼저 받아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제도를 잘 알고 계셨다가 적극 활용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이런 법률적 지원 사업에 해당되지 않는 금액이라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아까 말씀드렸던 압류라든지 민사소송 절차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개인적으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의지만 있으면. <laughs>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충분히 돈을 회수할 수가 있으니까요. 이런 일이 절대 없어야겠지만 있는 경우에도 끝까지 싸우셔서 권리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또 다음 주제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